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걸음을 말씀 영어 앞으로 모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영어를 배우고 영어의 구조 속에서 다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시는 이 깊은 은혜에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특별히 사울왕의 잃어버린 기회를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셨구만 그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십계명의 말씀을 떠나 자기 판단과 두려움에 이끌렸습니다. 주님, 사울은 should have waited for Samuel, 사무엘을 기다렸어야 했는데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불순종까지 하면서 아말렉 족속의 아각과 그의 가축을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자신의 왕이 자리에 욕심을 두고 그는 must have been jealous of David. 다윗에 대한 시기와 질투심에 사로잡혀 있었고 더욱이 두려움에 사무쳐 롭의 85명의 제사장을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하나님을 더욱 더 신뢰했다면 85명의 제사장을 살렸을 것이고 심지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을 리도 없었고 그의 삶은 전혀 다른 길로 쓰여졌을 것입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십계명의 말씀을 품게 하시고 우리 안에 우상이 자리 잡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자리에 내 감정, 내 판단, 내 두려움이 앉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울을 넘어뜨린 교만과 시기, 불순종이 우리 안에서 조금도 머물지 못하게 하시옵소서. 주님, 영어 공부가 단순히 지식의 훈련이 아니라 말씀을 더 깊이 알고 세상을 더 지혜롭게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조동사 플러스 have 플러스 pp처럼 지난 선택을 돌아보는 안목을 주시고 우리는 사울의 행동을 반복하지 않도록 성령님의 분별력을 허락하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안에서 배우고 말씀 안에서 깨닫고 말씀 안에서 자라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마음과 입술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